컴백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지난 앨범 이제 에피소드 원 Movement를 통해서는 뭔가 에이티즈가 세상을 향해서 저항하고자 하는 그런 정신이 느껴졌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번 앨범 에피소드 투 Outlaw를 통해서는 뭔가 아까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그 우리가 원한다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뭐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궁금한 점은 앞으로 뭔가 그 The World 연작을 통해서 이 세상에 던지고자 하는 그런 궁극적인 메시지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런 메시지에 있어서 멤버들의 참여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가 저는 궁금해서 질문을 드렸습니다.
네, The World를 통해 궁극적인 메시지에 대해서 여쭤보셨고요. 멤버분들의 참여도는 어느 정도 되는지 이렇게 여쭤보셨습니다.
어, 우선 질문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사실 그 이제 첫 번째 에피소드를 통해서 이제 들려드렸던 메시지라든지 아니면 이제 노래들이 사실 굉장히 강렬하고 또 어떻게 보면 어 이제 대중분들께 조금 어려울 수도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있는데요. 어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저희가 던지고 싶었던 메시지는 어 이제 사실 딱 어느 공간 아니면 딱 하나를 지칭하지 않더라도 다양한 곳에서 사실 자기가 본인이 각자 이제 통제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거나 그게 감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행동에 이제 어떤 규칙, 그 단체의 규칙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것들이나 본인이 이제 보여주고 싶은 것들 그리고 생각하는 것들을 백 퍼센트 표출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어 그런 것들에 있어서 저희는 이렇게 조금 다양한 방식으로 그리고 다양한 노래들로 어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씩은 깨고 우리만의 것들을 계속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는 메시지를 조금 던지고 싶었어요. 그거를 이제 저번에는 조금 강렬하고 임팩트 있는 것들을 위주로 이제 조금 장치로 활용을 했다면 이번엔 조금 더 유쾌하고 재치 있는 가사로 조금 표현을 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고요. 어, 참여도에 관련돼서는 사실 저랑 미, 저 어, 홍중, 네, 에이티즈, 네, 저 캡틴 홍중과 이제 민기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제 매 앨범마다 가사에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번 앨범 같은 경우에는 또 그 이제 첫 이제 앨범의 시작 초안 작업부터 어, 가사를 이제 제가 같이 작업을 시작하기도 했고 멤버들도 항상 이제 앨범을 준비할 때면 아 이번에는 요런 방향으로 이번에는 저런 방향으로 굉장히 의견을 많이 줘서 이제 그게 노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영상에서 또 다양한 곳에서 저의 의견들이 반영된 저희만의 이제 벽을 깨부시는 그런 것들을 하나씩 담아가고 있는데요. 어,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홍중 씨와 민기 씨가 이번 앨범 전곡 작사에 또 참여를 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또 질문이 있으면 저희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우리 두 분 계신데요. 한 분씩 먼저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큐 김지원 기자라고 합니다. 네, 우선 컴백 축하드리고요. 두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후렴구에 좀 따라하기 쉬운 안무인 것 같기도 하고 좀 전반적으로 여유롭고 즐기는 컨셉인 것 같은데 좀 conceptual한 퍼포먼스 할 때랑 좀 달랐던 새로운 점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성화 씨 보컬을 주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랩도 하셨고 민기 씨는 좀 이니셜 넣은 가사도 인상적이었는데 또 이번 앨범 통해서 좀 새롭게 도전한 점이 있다면 짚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여유롭고 즐기는 곡 같은데 우리 새롭게 느낀 점 여쭤보셨고요. 그리고 성화 씨, 민기 씨에 대해서도 여쭤보셨는데요. 먼저 첫 번째 질문 한번 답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일단 질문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에이티즈 윤호입니다. 어, 일단 첫 번째 포- 안무에 대해서 이제 얘기해 주셨는데 저희가 지금까지 conceptual한 그런 안무를 지금까지 해왔을 때는 되게 멤버들끼리 네, 그때도 아이디어도 많이 내고 이제 서로 conceptual한 표정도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오히려 이번 이제 포인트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 포인트들을 하나하나 살리는데도 조금 연구를 많이 하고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적인 것들도 어떻게 보면 컨셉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이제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어, 제스처라든지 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잘 녹아 나와서 이번 안무가 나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성화 씨.
네, 에이티즈 성화입니다. 우선 제가 이제 회사에 입사를 할 때는 보컬로 이제 입사를 하게, 아, 지원을 랩으로 하게 됐지만 이제 회사에서 보컬에 좀 더 가능성을 많이 봐주셔서 이제 보컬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새로운 시리즈를 하는 만큼 또 팀에게 또 새로운 뭔가 컨셉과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또 제가 랩으로 지원했던 만큼 그런 제 꿈이었던 부분들을 회사에서 잘 좋게 시도를 해보는 게 어떻겠냐 제안을 해주셨을 때 처음에 좀 두렵기도 하고 사실 지금 이 정도 연차에서 뭔가 이미지를 바꾼다는 게 좀 망설여지기도 했지만 일단 주변에 우리 멤버들이랑 회사분들에서 이 자신감을 너무 많이 줬었고요. 또 기존에 랩을 하던 홍중이랑 민기가 옆에서 정말 많이 이런 도움을 많이 줬거든요. 또 제스처나 이런 것들은 또 저희 안무팀과 멤버들이 도움을 많이 줬기 때문에 사실 많이 부족했지만 이제 멤버들과 우리 회사 식구분들의 이런 것들이 또 하나의 새로운 시도를 시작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의 활동도 정말 다양한 시도를 더 두려움 없이 자신감 있게 해내보겠습니다.
네, 시도 변화를 무서워하지 않는 우리 홍중, 네, 성화 씨의 도전이었고요.
감사합니다.
민기 씨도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민기입니다. 어, BOUNCY 노래 자체가 조금 재치 있고 조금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노래다 보니까 저도 어, 작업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재치 있는 문구, 재치 있는 가사를 쓰고 조금 더 기억에 남을까라는 고민을 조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어? 영어로 내 이름을 가사에 새겨놓으면 그것도 한 개의 노래를 찾아듣는 포인트가 아닐까? 라고 해서 제 파트에 제 이름을 새겨넣게 됐고요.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재치있게 들리, 들리셨다면 저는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 아, 얘기하고 싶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투어도 많이 하고 앨범도 그래도 비교적 자주 내시는 것 같은데 그 투어 준비하고 앨범 발매 병행하는 게 좀 체력적으로 힘들진 않으신지, 병행하시면서 앨범 작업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앞선 답변이랑 좀 겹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난 앨범 이후에 어떤 고민을 해서 그 결과가 이번 앨범 그리고 타이틀곡 Bouncy로 나온 것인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체력적으로 힘든 점은 없었는지, 앨범 작업과 투어를 같이 하면서 힘든 점은 없었나요?
어, 일단 질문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종호입니다. 어, 투어 준비하면서 이제 앨범 작업까지 이렇게 병행하면서 어, 지, 당연히 힘들고 지친 순간들도 있었지만 뭔가 저희에게 주어진 일들 그리고 또 에이티니 분들 앞에 보여드릴 수 있는 일, 일들이 저희 앞에 이렇게 많다는 걸 느꼈을 때는 너무나도 누구보다도 보람찼고 너무나도 기분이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하나하나 일을 진행할 때마다 더욱더 진심을 담아서 녹음하고 자켓 찍고 투어 갔다가 뭐 뮤비 찍고 투어 갔다 이런 거를 좀 약간 진심 담아서 했던 게 있던 것 같아서 저희로서는 힘, 잠깐은 힘들겠지만 저희가 에이티니 분들과 함께하는 순간만큼은 어떠한 걸 갖고 와도 제게 행복한, 행복하고 그리고 또 기억에 남을 만한 추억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던 것 같고요. 어, 그래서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또 산 씨는 혹시 힘든 점은 없었어요? 같이 병행하는 데에서?
네, 질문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에이티즈의 산입니다. 어, 사실 안 힘들다고는 안 힘들다면 정말 거짓말이고 사실 힘든 순간이 정말 많았지만 어, 그럴 때마다 에이티니 분들이 저에게 힘을 너무 많이 주시고 그리고 얻는 에너지가 저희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더 좋은 에너지로 저희가 보답해 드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도 일정이 되게 이번 연도 되게 많지만 더 빨리 찾아뵙고 싶어서 컴백을 이렇게 빨리 준비한 것도 있고 어, 얼른 하루빨리 팬분들을 더 마주 뵙고 추억을 만드는 게 어쩌면 그게 체력적에서 가장 큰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얼른 또 뵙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다들 에이티니의 사랑 때문에 네, 원동력이 됐다고 하고요. 아까 잠시 말씀하신 두 번째, 어떠한 고민 끝에 이렇게 앨범에 어, 녹여진 것 같으신지도 여쭤보셨거든요. 살짝 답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떠한 고민을 통해서 네, 이렇게 앨범을 만들게 됐는지.
네, 네, 에이티즈 Hong Joong입니다. 어, 사실 이제 어, 되게 첫 번째 질문하고 조금 연계가 되는 이제 대답일 것 같은데요. 사실 굉장히 앨범 내고 이제 투어를 다니면서 사실 저희는 그 몸으로 이제 와닿는 그 이제 그 곡들별로 어, 에이티니 분들이 이 곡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 주시고 이 곡을 또 어떻게 생각해 주시고 이런 것들을 사실 투어를 돌면서 너무 이제 몸소 깨닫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번 BOUNCY 앨범 같은 경우는 어, 할라지아 이제 앨범을 발매할 때 이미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던 앨범들이었고, 그렇다 보니까 사실 뭔가 그 첫 번째 그 게릴라 앨범을 내고 첫 번째 투어를 돌면서 조금 고민했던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된 앨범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저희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도 너무 좋고 저희가 하고 싶은 거를 계속 보여드리는 것도 너무 좋지만 어, 우리 팬분들이나 어, 에이티니 분들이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는 거, 그리고 에이티니 분들이 또 보고 싶어하는 부분들도 좀 이제 저희가 하고 싶은 것과 그 사이에서 더 효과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기 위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녹은, 녹아 들어간 앨범인 것 같고요. 어, 사실 이제는 에이티니 분들의 그 뭔가 생각이나 이런 여러 가지의 반응들이 에이티즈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에이티즈 색을 잃지 않으면서 어떻게 그걸 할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오히려 그게 합쳐진 게 에이티즈의 색깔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이번 앨범을 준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어, 저는 어, 그런 고민들 끝에 나온 이번 앨범이 가장 에이티즈스러운 앨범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팬분들 에이티니의 생각까지 우리 녹여낸 게 에이티즈의 색깔이다, 이렇게 Hong Joong 씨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시간 관계상 질의응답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주신 모든 기자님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에이티즈가 오늘 찾아와 주신 기자님들을 위해